여성 부사관으로서 공군 교육사에서 복무 중인 B부사관은 자신의 사물함을 뒤져 성희롱을 했다라는 이유로 같은 곳에 복무 중인 A병장을 성군기 위반으로 신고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성고충심의위원회는 이러한 사항이 보복성 신고에 가깝다며 성희롱이 성립하지 않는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지난해 9월 13일 공군교육사 소속 A병장은 통제구역에서 함께 근무하는 B부사관을 공문서 조작 등 보안 규정 위반으로 방첩대에 신고했습니다. A병장의 신고 내용에 따르면 B부사관이 수개월간 통제구역에 휴대전화를 무단 반입해 업무 시간에 유튜브 등을 시청하고 동료 간부와 타부대 소속 군인인 남편까지 무단으로 통제구역에 들였다고 진술한 것입니다. A병장은 방첩대에 신고하기 이전 해당 내용을 소속 대대장에게 보고했지만 구두 경고에 그쳤으며 이후 B부사관을 포함한 몇몇 부사관들이 통제구역에 비치돼 있어야 할 출입대장을 무단 반출한 뒤 CCTV 영상 기록과 대조해 출입 기록을 조작하려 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사건 이후 B부사관은 자신의 사물함을 뒤졌다 라는 내용으로 성고충심의위에 신고를 하였고 해당 병장은 가해자로 지목되어 가해자 피해자 분리 원칙에 따라 전출 조치까지 되었습니다. 하지만 A병장이 B부사관의 사물함을 열게 된 이유는 A병장이 다른 동료 병사에게 B부사관이 통제구역 출입대장을 무단 반출한 사실을 전해 듣고 증거 확보를 위해 B부사관의 가방 등을 뒤져 출입대장을 발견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B부사관은 사용한 생리대 등이 들어있는 사물함을 뒤져 수치스러워 신고한 것일 뿐 병장의 방첩대 신고에 대응하기 위한 보복성 신고는 절대 아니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국군방첩사령부는 지난해 11월 초 B부사관 등이 국방보안 업무 훈령을 위반했다고 공군교육사에 통보했습니다. 공군은 해당 병장과 부사관과 관련해 각각의 신고 내용에 대해 법과 규정에 의해 엄정하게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BS였습니다. 감사합니다.